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clears throat> 저희가 준비하고 마련한 우리들의 유튜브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최근 국내에서 <clears throat> 소위 메이저 언론에서는 취급하지 못하는 아주 깊이 있는 취재가 스카이데일리라고 하는 언론에 의해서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자, 봤더니 <clears throat> 1월 25일 저녁 8시 40분 시각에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글 해서 12월 3일 계엄하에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 넘버 99 이와 같은 제목으로 <clears throat> 독자 여러분들께 알리는 글이 지금 실렸습니다. 자, 이거를 보도하기 앞서서요, 이 스카이데일리에서는 우선 도산 안창호 선생의 말씀을 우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대는 나라를 사랑하는가? 그러면 먼저 그대가 건전한 인격이 되라. 우리 중에 인물이 없는 것은 인물이 되려고 마음먹고 힘쓰는 사람이 없는 까닭이다. 인물이 없다고 한탄하는 그 사람 자신이 왜 인물이 될 공부를 아니하는가? 참 <clears throat> 유명한 도산 선생님의 말씀이죠. 자, 누군가의 잘잘못을 지적할 때는 무엇이 잘못됐다고 적시하는 게 우선 순서겠죠. 그런데 아무런 근거도 없이 거짓말을 했다고 다그치면 올바른 행동이 될까요? 1월 23일 주한미군 공보관과 통화를 해보았습니다. 본지 16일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 기사에 대해 SNS를 통해 완전한 거짓이라고 표현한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 그 공보관은 알아봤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어디에서 무엇을 알아봤느냐라고 물었더니 그럼 사실이란 근거는 무엇이냐라고 되묻더군요. 지금 이 알리는 글을 지금 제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한미군 귀하들은 당연히 모를 수 있다. 극비작전은 내부에서도 보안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라고 되물으며 귀하를 탓하는 것은 아니고 <clears throat> 다음부터는 단어 사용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라는 취지의 말을 전달했습니다. 라고 해요, 지금. 그래서 24일 현지 시간 미국 국방부는 해외 미군 부대를 포함한 산하기관의 SNS 사용 금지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미 성조신문 The Stars and Stripes는 이례적으로 주한미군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 해병대를 콕 짚어서 당분간 SNS를 하지 말라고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장관 공식 취임 전까지 바이든 행정부에서 임명된 좌파 공보관들의 멋대로 된 발언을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한미군의 최근 포스팅 내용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전인 조 바이든 행정부 성향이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언급을 하는 이유는 한국의 좌파 매체와 소통하는 주한미군 공보관 또는 공보관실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본지 기사를 부인했다는 보도 역시 사실과 다릅니다. 미국 국방부는 관련 질의에 대해 주한미군 발표를 참조하라, refer to 라고 언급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것을 부인이라고 해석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축이란 표현이 맞는지는 따져볼 계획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경우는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것인지 아니면 의도적인지 솔직히 헷갈립니다. 본지는 작전 지점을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이라고 폭넓게 밝혔을 뿐 12월 3일 계엄 당일에 직원 연수가 있었던 생활관이라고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본지 기자는 얼마 전 선관위 연수원에 직접 가서 직원을 만났습니다. 당연히 선관위 상부에 보고가 됐겠죠. 그리고 20일 본지는 작전 지점을 그곳이 아닌 외국인 주거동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 후 발행된 선관위 보도 자료를 보면 그날 연수가 있었다, 그래서 가짜뉴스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사람들이 스스로 헌법기관이라고 자부하는 선관위의 언론 대응을 하고 있다는 현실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선관위의 허위 브리핑에 대해서는 불가피하게 법적 대응을 해야 할 것 같군요. 또 종북 내지는 극좌로 의심되는 매체들이 스카이데일리 단독 기사를 가짜뉴스라고 단정 지은 것에 대해서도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언론중재위원회 제소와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근거라고는 오로지 주한미군의 발표뿐입니다. 최소한 본지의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하고 반론을 담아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특히 태블릿 PC 기사를 조작 보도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앞장섰던 JTBC는 본사의 위장 잠입해 대표이사의 목소리를 변조까지 해가며 근거 없이 궤변이라는 자막을 붙여가면서까지 모욕과 명예훼손을 저질렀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부터 본지 기사를 가리켜 가짜뉴스, 저질 찌라시라고 공개적으로 폄훼를 했고 그도 모자라 신문사의 주수입원인 광고 탄압을 저질렀습니다. 이 역시 법적 대응을 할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했고 상원 인준이 필요한 장관이나 정보기관장들의 임명 승인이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민주당의 지연 전술로 예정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전모에 대한 발표 시기도 당초 예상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본지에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 관련 일련의 보도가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 소명 앞에 두려움과 막중한 책임감도 물론 있습니다. 본지는 사건의 전모를 알고 있지만 미국 관계당국의 엠바고, 시한부 보도 유보가 걸려 있어서 사건의 전모 보도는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12월 3일 계엄하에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 넘버 99는 완전 팩트입니다. 자, 이상이 지금 1월 25일 저녁 8시 40분에 나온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글입니다. 제가 지금 다른 방송에서 또 저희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에서도 얘기는 하고 있지만 이 12월 3일 날 이 일이 벌어지기까지 우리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됩니다. 자, 12월 3일 이후에 우리나라에 아무런 특별한 용무가 없는데 다녀간 사람이 둘이나 있어요. 자, 12월 중순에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다녀갔습니다. 자, 블링컨 장관이 지금 집에 가느라고 짐 싸기도 바쁠 텐데 굳이 우리나라까지 찾아와서 뭐하러 왔을까요? 뭐하러?
그런데 1월 7일에 되니까 이와야 일본 외무상도 7년 만에, 일본 외무상 치고는 고노다로 이후에 7년 만에 한국을 방문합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지금 이런 처지에 처해 있는데, 자, 일본 외무상이 와서 무슨 얘기를 전달하려고 했길래 다녀갔을까요? 설령 지금 스카이데일리지가 보도한 것처럼 그 이야기가 사실이고 지금 일본도 우리 일본 영내에 있는 미군 기지에 이와 같은 공작원들이 지금 체포돼서 와 있다라는 얘기를 한다 한들 그것을 외교부의 조태열 장관에게 얘기한다고 해서 외교부 사람들이 그 일을 해결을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소위 말해서 면피작전 아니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최소한도 나중에 미국 측으로부터 이것이 공개화 됐을 경우에 한국 정부가 일본에 대해서 볼멘 소리를 안 하도록끔 그러한 그 사전에 미봉책이 필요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 12월 달엔 그제까지 존재를 했으니까 뭔가 미 민주당 정부 차원에서 뭔가 좀 이렇게 변명성에 내지는 이후에라도 일이 사실로 불거졌을 때 그때 말하기 곤란한 입장을 갖다가 사전에 우리는 뭐 조율을 했노라, 어떻게 어떻게 사전에 조치를 취했노라 라고 하면서 빠져나가기 위한 하나의 핑계거리를 삼느라고 토니 블링컨이 방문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12월 3일 날 지금 수원 연수원이 지금 강습을 당했죠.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이 아프리카 가나에서는 사전투표가 시행되는 날이고 가장 중요한 사전투표. 그리고 3일 후에 또 7일 날 본투표가 있었는데 결국 가나에서의 대통령 선거 결과는 친미 성향의 마하마 대통령이 8년 만에 대통령으로 다시 등극을 합니다. 그리고 친중 정권이 무너져 내렸어요. 뭘 의미할까요? 자, 지금 2024년에는 전 세계의 가장 많은 나라에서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입장에서 일대일로 정책을 펴가면서 친중화하려는 그들의 야심찬 세계 공산화 전략을 펼쳐나가기 위한 하나의 시금석이 될 만한 해가 2024년도였죠. 그러나 첫 단추를 대만에서 잘 못 꽂았지 않았습니까? 지난 1월 13일 날 열렸던 대만에서의 선거는 민진당의 라이칭더 후보가 차이잉원의 뒤를 이어서 총통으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의 그런 통일전선 공작이 전혀 씨가 먹히지 않았습니다. 각성된 대만 국민들의 높은 그 시민의식이 또 자유민주에 대한 그 열망이 중국 공산당의 그 지하 공작을 격퇴시켰다고 한 점이죠. 참 훌륭한 국민이라고 칭찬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작년 6월 28일 미국의 국가정보장 DNI죠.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 조 바이든이 임명한 에브리얼 하인스라고 하는 여성분인데 그 여성분이 Daily Presidential Briefing을 매일 아침마다 해야 되는데 왜 그것조차도 안 하고 한국을 왔을까요? 그리고 한국 와서 윤 대통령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갔을까요? 당시 수미테리 건과 관련된 얘기를 했을 거라고 저는 추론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일을 겪어보니 수미테리 건 말고도 한 몇 가지 얘기가 더 오고 갔던 것 같아요. 특히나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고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대한민국 정부, 특히 외교부, 국방부, 국가안보실, 국정원 이런 쪽에 잘못된 허위 보고를 받고 윤석열 대통령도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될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북한 아이들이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파견됐다고 해서 뭐 인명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 쪽에 지원을 검토해야 된다. 이런 정말 애들 같지도 못한 젖먹이들만큼도 안 되는 수준의 얘기를 대통령실과 국가안보실에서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보다 더 신기한 일은 뭐가 있냐면요. 지금 한국에 나와서 암약하고 있던 중국의 공작원들이, 즉 흑색 요원들이 이미 자취를 감춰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언제부터? 12월 3일 계엄령이 발동되고 1월 5일인가요? 주한 중국 대사관에서 한국 정치 상황에 개입하지 말라고 하는 자체 내부 지시사항이 하달됐다 그러죠. 자, 그 이쪽 저쪽을 해서 중국에서 파견 나와서 통일전선 공작을 담당하던 각양각색의 공작원들이 지금 다 수면하로 잠수를 타버리고 사라져버렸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인원들이 한국을 빠져나가자 각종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40을 넘어서 50을 넘어서 지금 더 높은 60, 70, 80을 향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20대, 30대가 각성한 것도 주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만은 이제는 정확한 국민들의 의사가 민의가 정확하게 반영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악의 무리들, 목인, 나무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매크로 AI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투표 결과와 그리고 그 전에 치루어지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중국의 흑색 공작원들이 뽑혀나가고 나니까 모든 것들이 정상화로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기가 막힌 현실을 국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부인만 하실 겁니까? 아니면 오비라 까마귀 날자 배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만 하고 계실 것입니까? 자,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심각한 바이러스들, 암덩어리들이 지금 우리 사회로부터 지금 빠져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바이러스 암덩어리들가 바로 중국 공산당이 파견한 공작원들이죠. 흑색 공작원들. 그리고 아마 그들은 제가 추론하기에는 그런 걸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추론입니다. 아마도 정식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운영하는 연수원에 아마 직원인 것처럼 정식 급여도 받고 아마 이름도 등재하고 그러고 활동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드냐 하면 중국 공산당과 선거관리위원회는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표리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아간다면 대한민국 사법부, 재판부에 있는 각각의 주요 판사들과도 아주 밀접한 연계성을 가지고 활동을 했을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자, 이게 만약에 사실로 드러난다면 대한민국 사법부는 중국 공산당의 하부기관이 되어서 각종 범죄를 저지르는데 적극적으로 가담 협조한 세력들이 될 것이고 1960년 3.15 부정선거에 의해서 그 관련 종사자들이 전부 다 사형에 처해졌던 것처럼 이것이 진실로 발견될 경우 적어도 사법부의 판사들 가운데 한 수백 명 정도는 바로 총살을 시켜야 될 그런 심각한 상황이 도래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사전에 미리 경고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지금 간악한 악의 무리들에 의해서 속임을 당해왔고 그들의 가문이슬과 헌, 선전, 선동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귀와 눈이 멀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주권을 상실한 채로 중국 공산당에게 나라가 속국이 되면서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주권이 무참하고 처참하게 짓밟혀져 왔다는 사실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들의 주권이 그렇게 유린당하고 농락당하는 상황이 객관적으로 입증되고 발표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그와 같은 악행을 저질러온 선거관리위원회 그 전체 조직과 그들의 범죄를 묵인하고 덮어주고 비호해줬던 사법부의 판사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형법 93조에 나와 있는 여적죄보다도 더한 내란죄에 해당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3심까지도 갈 필요 없이 바로 국가 비상사태를 다시 선포하여 군사법정하에 1심으로 전부 다 현장에서 즉결 처분해야 된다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그동안 중국 공산당의 그 소나기에 떨어지게 하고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포섭된 여러 각계각층의 인사들의 그동안의 친중 협조 관계들을 백일하에 드러내고 중국과 함께 해온 모든 정치인, 학자, 공직자, 모든 인원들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징역이 아닌 사형이라는 좋은 제도를 통해서 사형 제도를 부활시킴과 동시에 한번 사형을 통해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라의 기강이 바로 확립이 되고 그리고 결기 있는 공직자들만 살아남아서 국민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쳐 일하는 그런 위국헌신의 청백리들을 곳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그러한 청렴한 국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스카이데일리에서 이 독자 여러분들에게 미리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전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특히나 이 작전명 코드 넘버 99, 우리가 시쳇말로 이 9라 그러면요, 가보예요, 가보. 9이라는 숫자가. 우리 화투판에서 가보라 그러죠. 그런데 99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숫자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다른 이름으로 지은다면 code name이 어떻게 될까요? Code Perfect.
그렇죠? Code success, code triumph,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목자의 간절한 마음. 달리 표현하면 99섬을 갖고 있는 부자가 100섬을 채우기 위해서 한 섬을 더 채우려고 온갖 것을 다해서 100섬을 채우는 이런 것하고도 우리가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완벽한 숫자 100을 만들기 위한, 어찌 보면은 거의 100이 되어 있지만 지금 중국 간첩들의 간담을 더욱더 서늘하게 만들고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이 한반도에서 실패했음을 준엄하게 경고하는 그런 code name이 아닐까, 이런 저 나름대로의 생각, 평가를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었죠. 황장엽 씨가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으로 귀순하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 옆방에서 시작한 걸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당일날 북경 소재 산리툰에 대한민국 영사관으로 의거 탈북해서 우리 영사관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 옆방에서 그 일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됐고, 마지막 정리 작업을 위해서 황 선생, 김덕홍 선생 두 분의 안전 호송을 위해서 제가 급파돼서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로 같은 공작기관에서도 옆방에서 하는 일을 우리 방에서 모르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로 하는데 미국의 정보기관이 한두 개입니까? 군에는 DIA, Defense Intelligence Agency라고 하는 국방정보부가 있어요. 그런데 CIA도 있죠. NSA도 있죠. FBI도 있죠. NRO도 있죠. SS도 있고 많습니다. DEA도 있고. 그러면 어떤 공작기관이 나와서 일을 했는지는 몰라도 일반 군대에게 그러한 비밀 공작 사실을 알려줄 리가 만무하죠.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줍지 않게 그 김씨성을 갖고 있는 그 공보관 아저씨는 괜한 얘기를 해서 본인의 밥그릇이 달아나는 일이 없도록 경거망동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그리고 이럴 때야말로 필요한 게 뭘까요? 국가정보원에 응? 용기가 되고 말도 되는 공작관이 나서서 지금 미국과 담판을 지어야 됩니다. 그 사전에 미리 알고 국정원 차원에서라도 이자들이 진짜 중국 공작원으로 밝혀지는 순간에 바로 발표와 동시에 대응 방법이 들어갈 수 있게끔 사전에 미국 측과 조율을 하고 만반의 대비를 할 필요가 있겠죠. 자, 새로 간 우리 영어도 잘하는 우리 오호룡 차장님이 지금 국정원의 차장으로 가 있어요. 그 오호룡 선생은 원래 우리 공채과정 출신이고 많은 해외에서 비밀 사업 경험을 하신 분으로서 출중한 영어 실력과 아주 달변가고 대단히 용기 있는 사나이입니다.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서울대학교 다닐 때 그분은 영문과, 저는 중문과를 다니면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친분 관계가 두터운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비교적 그분의 성품이나 자라나온 성장 환경, 뭐 본인의 실력을 아는데 영어 실력이 굉장히 출중합니다. 서울대학교 영문학과 출신치고는 굉장히 fluent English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이럴 때 국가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우리 오호룡 차장님이 미국과 사전에 물밑 교섭을 해서 치밀한 대비책을 강구하시고 이 일이 현실로 드러날 경우에 추후에 동요함 없이 완벽한 대비와 함께 그 이후 후속 조치가 완벽하게 시행될 수 있게끔 국가정보원 차원에서 철두철미하게 준비하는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룡 차장님이 전임자인 그 홍장원 같은 그 거지 쓰레기만도 못한 양아치하고는 질이 다른 분이니까 완벽하게 임무를 잘 하실 것으로 믿고 우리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현재 스카이데일리에서 보도한 이 폭발점이 높은 이 기사를 보시면서 너무 스스로 가스라이팅 한다거나 스스로 볶지 마시고 느긋하게 좀 기다리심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과 함께 동참해 주시고 경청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저는